같은 경우에는 그냥 거의 공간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왔었어요. 어제는 저 뭐 여기서 예, 많이 나와요. 하루 평균 한 200명 정도는 나오세요. 현재 여기만 지금 부지 확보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어렵게 지금 한 걸로 알고 있고, 건물도 지금 다른 용도로 쓰려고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다 이제 반려견 쪽으로 지금 넘어왔고, 지금 그래서 이름은 치유센터인데 지금 이제 뭐 치매 세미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앞으로 이제 나오죠. 반려견에 대해서 이제 세미나를 하고 이러면서. 물어 이렇게 싸우는 반려견들이 좀 있잖아요. 그 걔네들하고 이렇게 하면은 싸움, 어제도 뭐 경찰 오고 소방대원 오고 난리 났었어요. 너무 많이 오시는 것도 여기는 포화 상태라서 이게 어려워져요. 너무 어려워져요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놀이터 이렇게 마련하면은 견주분들이 알아서 다 치워주고, 웬만한 분들은 치우세요. 일부러 안 치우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. 그리고 여기 놀이터 마련해주면 견주분들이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서로가 이렇게 하면은 좋은데, 안 되면은 자꾸 제재를 하게 되니까 공간이 자꾸 줄어들게 되죠. 시간도 줄어들게 되고. 만 협조하면은 뛰어놀기 굉장히 좋아요.
네.
그리고 이런 공간이 없어요. 어디든. 고양시에도 이런 공간은 처음일걸요. 이렇게 넓은 공간은. 조그만해요. 거기는 이제 대형견, 소형견 이렇게 딱 붙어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도 겨우 될까 말까 할 거. 이게 좋죠. 이렇게 쉬기도 하고 관리만 잘해 주신다면요. 뭐.
아, 이게 꼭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관리 좀 이렇게 좀 신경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관리하는 인원은 적고 힘들어요. 아침부터 오면은 굉장히 이제 힘들어요. 아, 많아요. 여기 지금 주차장 이제 오픈하면은 저 주차장까지 관리, 저기 이제 차단기 내릴 거거든요.
그쵸.
그런데도 아마 굉장히 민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용역업체들이 나와서 관리를 따로 맡아요. 따로 맡아서
음.
힘들어요. 여기 분들이 좋은 분들이 더 많은데 그 중에 10%만 안 좋은 분들이 섞이면은 아주 힘들어지죠. 예.
아, 좀
그리고 좋은 분들은 우리가 열심히 하는데 그런다고 얘기는 그렇게 하는데 그 10% 때문에 아주 힘들죠. 더 많아요. 훨씬 많아요. 자기 애기 게 아닌데도 일부러 치워주시는 분들도 많고 많아요. 그래서 하여튼 서로가 잘 가꿔서 좋은 놀이터가 됐으면 좋겠어요, 여기는.